아무 대답도 없이 계속 티비만 보더래.
응.
뭐, 한 세 번을 보러 갔더니 그냥 갑자기 담배를 들고 나가더래.
응.
이 양반아 대답하고 나가야지. 그러니까
응.
문을 딱 열고 나가기 전에 한마디 딱 던지고 문을 확 도망가더래. 뭐라 그랬게.
몰라.
안 태어날 거야! 안 태어나! <laughs>
안녕.
맛있다?
이거 깨먹네. 아유, 저거 다 쏟았어.
뭐, 뭐. 자, 사랑은 너무 어려워.
얼굴을 가리면 안 돼.
아니, 눈곱이 있잖아.
그 가림 말고 해야지.
왜? 어. 엄마 영상 찍는다, 얘.
아빠, 왜 그러세요?
팬티월드.
왠지 오지 마.